중대 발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월크리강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더 줘, 또 줘, 계속 줘. 창현님은 송편 이벤트 고급 가실 건가요? 중급 가실 건가요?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고마워. 예, 고맙습니다. 이 새끼 챔시 포기했다고? <laughs> 장난이고요. 장난이고. 아, 장난이지. 한 달 동안 여행 안 가. 자! 9월 21일 금요일 오후 2시에서 3시 피파 온라인 4 탑! 최시원님 죄송합니다. 이거 미리 얘기하지 마시고. 예, 죄송합니다. 예, 죄송해요. 자, 피파 온라인 3의 탑2 김정민 원창연 합방. 싸워지고 싸워지고 이것이 중대 발표입니다. 죽인다. 아, 뭐야. 황제가 스포했다고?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래? 요즘 약간 피파 온라인 top3 원창연, 김정민, 아, 송세윤. 약간 이 top3인데 약간 송세윤 일단 없고 원창연, 야, 세윤이도 오라고 할까? 야, 세윤이도 오라고 할까? 야, 그럼 야, 이렇게 합방하면 진짜 개쩔겠다. 그래서 송세윤 top3. 일단 이건 모르겠고, 근데 세윤이는 연락을 안 해서.
내일 합방할 거예요, 여러분들. 예, 좀 미리 연락을 드려서. 야, 호열아 강태당 할래? 원창현님, 러시아 모스크바에 오세요. 저희 아버지가 모스크바에서 식당도 하시고 신문사도 하시고 호텔 사업도 하신다고? 아, 감사합니다. 이야, 좋다, 좋다. 예, 그래서 일단 내일 전화가! 치지마! 일단 내일 합방을 할 거예요. 내일 합방을 할 거고, 오후 2시에서 3시쯤 시작 할 거니까, 이거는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아마 2시쯤 시작하긴 할 건데, 아무튼 2시에서 3시 사이에요. 내일 대기 타셨다가 내일 합방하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즘 약간 정민이 형하고 저하고 약간 선수 평가가 10개 고맙습니다.
월크리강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더 줘, 또 줘, 계속 줘.
네, 전자전화 끌게요. 네, 지금 김정민 원창연 합방 얘기하는데 호날두 얘기가 왜 나와? 자, 전자전화 끄고. 일단은 요즘에 약간 정민이 형하고 저하고 약간 선수 평가가 약간 거의 극과 극이야. 굉장히 상반된 평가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내일 선수 평가 다시 한번 합니다. 예, 선수 평가를 또 할 거고, 야, 내일 뭐 스쿼드나 그런 것들도 진행할 거예요. 내일 좀 초대박 스쿼드 좀 받아서 원창연과 김정민이 같이 짜면은 어떤 스쿼드가 나올지, 벌써 생각만 해도 설레죠? 내일 아무튼 다양하게. 내일 근데 효민이도 가고 성훈이 형도 올 수도 있고 해가지고 내일 방송은 당연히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유튜브에 올릴 거고, 2시에서 3시쯤 킬 거예요. 그래서 아마 저녁까지 좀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 내일 과연 선수 분석이 어떻게 나올지도 되게 궁금하다. 뭐 어떤 선수, 새로운 선수도 분석을 할 거고, 아무튼 내일 합방하니까 여러분들 이거 유튜브에도 올려라, 창튜브야. 내일 아프리카에서 하니까 일단 내일 제 거로 켜서 정민이 형 걸로 넘어가든지 아니면 그냥 정민이 형 걸로 계속 가든지, 그거는 정민이 형 내일 가서 좀 얘기해볼게요. 예, 일단 내일 아무튼 이 시간에 무조건 켜. 정민이 형 걸로 키던 내 걸로 키던. 야, 내일 그래도 한 1000명까지 가야 되지 않냐? 이 정도면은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1000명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형님들.
1000명 가야지. 아, 내일 그리고 원래 정민이 형 8시 키는데 내일 2, 3시 시작하면은 너무 저녁 12시까지 못하지. 죽지. 욕심 아니냐고? 여러분들, 남자는 욕심이 있어야지. 야, 내일 진짜 홍보 좀 많이 해줘라. 홍보 좀 많이 해줘, 여러분들. 홍보해주면 지금 유튜브 분들도 아실 거고, 어? 평일인데 1000명, 야, 여러분들 왜 못한다고 생각하겠니? 아니, 무슨 말이냐. 왜 못한다고 생각을 해? 홍보 좀 많이 해줘요, 여러분들. 커뮤니티나 다른 또 자유 게시판이나 여러분들 커뮤니티에 좀 홍보 좀 많이 해주세요. 내일 2시하고 3시 사이에 킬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정민이 형네 가요. 정민이 형네 저희 집에서 한 2시간 걸리거든요. 저 갑니다. 네, 홍보 좀 많이 해줘, 여러분들. 야, 창투배야, 이거 지금 바로 올려라. 지금. 창투배야? 유튜브에 중대 발표 있다고 해가지고 빨리 올려, 지금. 저녁에 올리지 마. 지금 올려, 지금. 자전거 타고 가는, 아, 스트형 자전거? 아, 스트형 자전거 바람 빠져가지고 못 가. 자전거 타면 내가 보기에 저녁 8시에 해야 돼. 방송 누구 거로 키냐고? 그래, 그건 내일 가서 볼게. 일단 아무튼 정민이 형 걸로 아예 쭉 가던 아니면 내 거 키고 정민이 형 걸로 넘어가던 일단은 내일 합방할 거니까. 별거 아니라니. 이것이 정말 중대 발표죠, 여러분들. 어? 합방을 하는 게. 어? 여러분들. 이것이 중대 발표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진짜로. 아무튼 내일 합방하니까 이거 홍보 좀 많이 해줘, 여러분들. 진짜 커뮤니티나, 진짜 혹시나 커뮤니티에 글 써주고 내 방송국에 인증해주면 내가 퀵뷰 30일 줄게. 아, 내일 역캠이요? 아, 내일 남캠 한 명 가요. 김효민. <laughs> 효민이. 아, 한 개 고맙습니다. 네. 아무튼 내일 합방하니까 이거 참고하시고, 내일 다양한 거 진행할 거야. 다양한 거. 선수 분석. 선수 분석은 무조건 진행할 거예요, 내일. 선수 분석에 내일 혹시나 스쿼드 혹시 한, 스쿼드 좀 비싼 분 없나? 예, 스쿼드 내일 진짜 정민이 형하고 나하고 짜면은 진짜 대박일 텐데. 어? 선수 분석을 하고, 스쿼드까지 하고, 스쿼드 하고, 그 다음 내일 1대1 또는 2대2 내기. 와, 오졌다리. 야, 오진다. 야, 요거까지 하면은 뭐 거의 뭐 그냥 싸보지지. 손풀기, 공식 경기, 경기력.
개오진다. 아, 내일 스쿼드 하나 큰 거 하나 있으면 좋겠는데. 야, 내일 큰 거 하나 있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 너무 비싼 것 말고 한 5억짜리? 여러분들 한 5억짜리 하면 좋지 않을까? 존나 재밌을 것 같은데. 야, 스쿼드 5억짜리 안 들어오냐? 아, 진짜로 유튜브나 커뮤니티 홍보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들. 그리고 아프리카 보시는 분들도 홍보 많이 해주시고 하면은 제가 유튜브에, 아니, 방송국에 인증해주시면 키프 30일 보내드리죠. 5억? 야, 5억이면 솔직히 할만하지. 왜 그러면 나랑 정민이 형이 짜는데 5억 정도면은 개 오지게 짤걸? 약간 이런 느낌 아니야. 정민이 형이 피파 온라인 4에서 가장 강한 공격력, 원창이 형 가장 강한 수비력. 나랑 정민이 형하고 섞어놓으면은 그냥 우승 휩쓸지. 유튜브에 5억 이상 스쿼드 오, 괜찮다. 거기 유튜브에도 댓글 달아야겠다. 아, 이거 빨리 올려, 상민아. 해가지고. 아무튼 내일 방송 키니까 여러분들 꼭 진짜 와주십시오, 여러분들. 개꿀잼일 것 같습니다. 정민이 형하고 방송하는 건 뭐 넥슨 공식 방송에서 몇 번 해보긴 했지만 또 이렇게 갬방으로 하는 거는 또 처음이니까 아무튼 내일 여러분들 요거 보시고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내일 꼭 많이 많이들 찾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1억 5천, 아, 나 5억 정도 들어오면 대박일 것 같긴 한데.